오, 오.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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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개여신이 어떡해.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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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쿠짱보다 이쁜데? 어떡하냐?
검색 이쁘다, 검색 이쁘다.
형, 형, 그럼, 형, 그럼 형 번호 한번 따봐, 번호. 어? 형 번호 한번 따봐.
검색 써보라고?
어, 번호 따봐, 형.
어?
형, 형, 한번 번호 따봐. 어.
알았어, 번호 한번 따볼게.
어, 형 한번 해봐.
어. 그, 그거 줘, 그거 줘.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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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이, 이거 아니잖아.
어, 뭐.
그거 달라고. 그 오 초 만에 무광 피부 나는 그거 있잖아. 그거 달라고.
어, 그거 안 가져왔는데?
어?
어떡해? 그거 안 가져왔어.
안 가져왔어, 그거? 아, 찾아봐.
어. 아, 나 이거 없는데? 어떡해, 형. 아, 어.
없어? 여자 번호 따러 갈 때 그거 항상 가져오라 했잖아.
아, 미안해, 형. 그거 안 가져와가지고. 어.
아씨, 씻은 듯이 씻은 듯이.
아, 미안해, 형.
어?
다음에 가져올게.
아, 나 안 해.
아, 형! 형!
깨끗한 피부의 시작.
시슨드시 루미넌트 에센스.
아, 안녕하세요. 덕출.
순규.
중나입니다.
네.
형 스타일, 형 스타일, 형 스타일이야.
어?
형 스타일이야.
아유, 아유, 어떡해, 어떡해.
번호 따, 번호 따.
어, 따봐, 형.
번호 따봐.
저, 저기, 그. 아, 어떡해, 못하겠어. 아, 못하겠어요. 아, 못하겠어요. 못하겠어요. 못하겠어요.
야, 와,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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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검머리 진짜 이뻐. 어떡해?
검머리?
어, 진짜. 와, 형, 내 스타일이야.
야, 야, 야,
아, 미쿠창보다 이뻐. 어떡해, 형? 형, 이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야, 야.
어떻게, 나 이런 감정 처음인데? 어, 어, 번호, 번호 따라고?
야, 번호 따. 번호 따, 번호 따. 어.
어, 어떻게 번호 따?
아, 빨리 물어봐. 자신 있게, 자, 자신 있게.
어, 아, 형, 형 그거 가져왔어? 그거? 그, 그 나 맨날 얼굴에 바르는 거 있잖아. 여자 딸, 여자 만날 때.
아, 이거, 이거, 이거.
그거, 아, 이거 아니야, 형. 아, 그, 그, 내 맨날 바르는 거 있잖아. 그, 여자 만날 때 씻은 듯이, 씻은 듯이. 아, 진짜 형. 아, 나 이러고 못, 못한단 말이야. 안 해, 나. 안 할 거야.
어디가, 야!
깨끗한 피부의 시작. 시슨드시 루미넌트 팟선크림.
시슨드시 루미넌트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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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을 못하겠네요. 그 바다가 보이면 ocean view잖아요. 도시가 보이면 city view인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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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좋아하세요? 나, 나 좋아하는 것 같은데 어떡하지?
야, 웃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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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호다, 번호다, 번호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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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저, 그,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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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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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
계좌번호는 드릴 수 있는데.
계, 계, 계좌번호? 계, 계좌번호라는데?
계좌번호? 폰번호, 번호를 물어봐야지.
예.
계좌번호 말고 폰번호.
핸드폰 번호 좀 알려주세요.
핸드폰 번호. 저장해, 저장해. 이쁜이로 저장해.
이쁘, 이쁘네?
어, 어, 저장해, 저장해.
됐어?
땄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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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땄어.
어, 어떻게, 어떻게?
어?
몰카하면 덕출이.
어?
샴푸 그거 했어? 내가 준 거 있잖아.
그거 했지. 시즌드시 바센 샴푸.
어, 그거, 그거 뭐, 그런 몸도 닦을 수 있어. 몸도 닦았어?
어, 몸도 닦았어.
어, 진짜? 그, 그, 그 향기 되게 좋거든. 형, 번호 한번 따봐.
아, 진짜?
어, 어.
어, 따? 어, 따? 어, 따?
어, 어, 따봐 한번. 어.
아, 아, 못하겠어, 못하겠어.
아, 형!
깨끗한 두피의 시작. 시슨드시 바센 샴푸.
시슨드시 바센 샴푸.
몰카하면 덕출이.
피부가 안 좋은 민감성 피부나 되게 예민하신 분들에게 되게 좋은 제품이에요. body wash까지 같이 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아기에 맞게 나온 제품이기 때문에 한번 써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시슨드시 바센 샴푸 좋아요. 저희 선크림이거든요. 천연 성분으로 만들어진 좋은 제품이에요.
시슨드시 바센 크림 좋아요.
안녕하세요. 그 놀라게 죄송해요. 제가 유튜브 촬영한 팀인데 그 혹시라도 불쾌하셨으면 죄송해요. 나 아, 너무 잘 받아주셔가지고 놀래가지고 미안합니다. 아, 그래요? 아. 야, 네가 제일 나빠. 야, 진짜 와, 제일 센스 있네 진짜. 어, 남자친구 제가 뺏어가도 되죠? 뺏어가도 돼요? 에? 아, 그래요? 아, 이런 취향이에요? 아, 이게 또 이렇게 관계가 이렇게 되네 또. 아, 안녕.
안녕. 시슨드시 루미넌트 에센스.